읽었으니까. 이거를 지금은 1배속이잖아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개성판 김지치부산
안전 운행하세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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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고.
마치 추궁당하고 있다는 느낌 때문이다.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앞에 나온 예시에서 B 상사는 거래처에 무슨 문제라도 있었나라고 하면서 실적이 나빴던 이유를
음,
이렇게 해서 보이고
거래처 탓으로 돌렸다. 이렇게 질문한다면 아무도 듣는 이를 추궁한다고 여기지 않을 것이다. 양자택일 질문법의 장점은 또 있다.
이렇게는 못 들을 것 같아요.
대답은 물론 생각하기도 편해진다는 것이다. 두 가지 선택지는 상대방에게 생각의 힌트를 제공한다.
너무 빠르지 않으세요?
B 상사 2번 다른 실적이 나쁘지.
들려요.
시간이 급했나? 아니면 거래처에 무슨 문제라도 있었나?
아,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부하 직원 혹시 아무래도 다시 영향이 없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어떤가? 돈 잘 버는 사람의 대화법을 적용했더니 부하 직원 씨도
눈도 같이 보잖아.
아, 정말요?
원인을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한다.
눈도 같이 보잖아.
선택지는 꼭 정답이 아니어도 된다. 실제로 고객을 방문할 시간이 충분했고 거래처에 아무런 문제가 없더라고 전혀 상관없다.
눈보다 더 느린 거야, 지금 이쪽 4배속은.
왜냐하면 상대방이 대답하고 생각하기 편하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이다.
눈으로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느린 거예요.
이 반대로 돈 잘 버는 사람의 대화법에는 다음과 같은 요령이 있다.
눈으로는 다 보는데 뭐.
숫자를 써서 말하라.
그잖아요?
5W 1H를 버리고 2W 1H로 말하라. 주어를 활용하라. 일부러 실패담을 풀어놓아라.
에휴,
양자택일 대화법과 마찬가지로 곧바로 실천.
아이, 근데 이게 학교가 조금 바쁘니까
할 수 있고 결과가 바로 나타나는 비결이다. 오늘부터 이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실천해보자. 효과를 바로 실감할 것이다. 돈 버는 대화법이 여러분의 가능성을 꽃피우는 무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집에 오면 좀 쉬고 싶어가지고
그렇지.
바란다.
이거 잘 때 틀어놓잖아.
가나가와 아키노리. 창의. 프리미엄.
잠 진짜 잘 온다?
돈 잘 버는 사람의 대화법. 돈 잘 버는 사람은 숫자를 써서 말한다. 정확하고 강하게 전달되는 대화 실전자의 비교줄이 두 배로 뛰는 학업의 비즈니스 대화법이 숫자가 없는 비즈니스 대화는 무상일 뿐이다.
자기 전에 틀면 진짜 잘 와요. 그러면 5번 돌리면 돼요.
돈 잘 버는 사람은 결론부터 말한다. 설득력을 높이려면 결론으로 시작해서 결론으로 끝내라의 기승전결을 버리고 간결한 결결결결로 말하라. 돈 잘 버는 사람은 2W 1H로 말한다.
책을 못 읽겠어요.
중요한 정보만 쏙쏙 골라서 말하라의 비즈니스 대화에 사마트가 필요 없는 이유의 마지막 파오가 사람을 움직인다의
핑계, 핑계.
핑계지.
어휘의 우선순위는 2W 1H로 부하 라인을 더 아니라 12 돈 잘 버는
예, 이제 이게 일단 뜻이, 어? 뜻이 있어야 그걸 하는데, 응?
네,
지금은 치과 의사 하는 것도 버겁고 힘들고 하잖아.
네,
근데 그 이상의 이제 그 beyond the 위에 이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런겨. 그잖아요? 난 치대만 하면 돼, 지금. 근데 치대 중에서도 치의학대학, 치대 다니면서도 더 훌륭한 의사가 되기 위해서 뭔가를 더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으면 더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양반도 그거지.
네.
300m 앞
입문서가 저거예요. 입문서가 그 외국의 어떤 말기암으로 죽은 의사가 썼던 자서전인 거야.
전방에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아, 네.
죽기 전에 의사로서 막 이렇게 했던 그런 내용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거를 읽고 있더라고. 의사는 의사인데, 어?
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로맨스 소설을 읽는 게 아니라 그런 거지. 멋있자.
멋있네.
의사잖아요. 그죠? 치과는 뭐 그렇게 생명하고 관계는 없지만 어쨌든 이 또 신경하고 잘못되면 또 뇌로 간다며.
그쵸?
예? 사랑니 뽑고 술 처먹지 말라며. <laughs> 그죠?
맞아요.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맞아.
누가 치과 의사 돼달라고 부탁한 거 아니잖아요.
네.
본인이 선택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의사는 난 사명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네.
요것만 보면 안 되고.
네.
<laughs> 왜 한숨을 쉬었어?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네.
네. 아, 내 친구 중에 한 명은 삼성 다니다가 때려치고 치의학 대학원에 지금 저기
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한 10년째 됐나?
네.
원장하고 있어요, 치과. 그 친구랑 같이 술 먹는데
네.
뭐 아무튼 뭐 남자의 삶이 좀 그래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laughs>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님에 입력해주세요.
그 개원하면은 장사잖아, 장사.
네.
장사하고 사명하고 조금 이제 사이에서 좀 줄 잘 타야 되고 또 사업성 그게 또 있단 말이죠.
네.
뭔지 알죠?
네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운동 열심히 하시고.
네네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어휴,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여기 어디요? 씨, 어디요? 여기 서대문, 어디요?
전방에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까 거기 탄 데가 의대 기숙사가 있어요. 의대 기숙사가 있어서 내가 의대냐고 내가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